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잼툴의 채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스틸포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TH-100G라는 4인치, 5인치 겸용 핸드 그라인더인데요. 속도조절이 되는 제품입니다. 자, 우선 제품의 구성품을 이렇게 보면요, 본체가 들어있고요, 여분의 카본 브러쉬가 들어있습니다. 네, 여분의 카본 브러쉬, 스패너가 있고요, 사이드 핸들이 있습니다. 사이드에 끼우실 수 있는. 제품의 장단점을 알려면 비교 테스트가 꼭 필요할 것 같아서 보쉬의 속도조절이 되는 그라인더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우선 제품을 딱 들었을 때 무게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확실히 이쪽이 들기가 불편해요. 스틸포스 제품이 이 손잡이가 두껍고 약간 무게가 무거워서 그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보쉬 제품은 확실히 손잡이가 이렇게 가늘고 한 손에 쥐기가 훨씬 편한 느낌을 받고 있어요. 무게는 확실히 스틸포스 제품이 조금 무겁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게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선 첫 번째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스틸포스 제품은 슬로우스타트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6단으로 해놓고도 스타트를 했을 때 이렇게 천천히 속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스타트를 했을 때 조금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보쉬는 이렇게 6단을 해놓고 스타트를 하면 RPM은 보쉬 제품이 2800에서 9300 RPM까지 나오고요. 스틸포스 제품이 3000에서 1500 RPM까지 나옵니다. 와트수는 보쉬가 720W고 이 스틸포스 제품은 1400W입니다. 이 스틸포스 제품이 RPM하고 와트수가 왜 높냐면 바로 이 커버를 5인치로 교체해 주시면 바로 5인치 날까지 사용하실 수 있게끔 힘을 충분히 넣었기 때문입니다. 이 스틸포스 제품이 1400W로 2배나 와트수가 높은데요. 과연 이 보쉬 제품과 힘 차이가 얼마나 날지 비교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단으로 했을 때 연마 성능이 얼마나 발휘될지 한번 스틸포스 제품으로 먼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연마가 됐고요. 확실히 1400W라서 그런지 이 힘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보쉬 제품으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쉬 제품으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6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슬로우 스타트가 아니라서 시작하자마자 힘이 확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격이 급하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조금 안전을 위주로 하는 사람이라 약간 이쪽에 마음이 더 쏠립니다. 네, 이렇게 보쉬 제품으로 연마를 해봤는데요. 연마를 할 때 딱 닿자마자 힘이 스틸포스보다는 조금 못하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받았어요. 실제로 연마 시간도 좀 길었던 것 같은데 연마를 정교하게 할 때는 오히려 힘이 부족한 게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아까 스틸포스 제품으로 했을 때는 워낙 잘 되다 보니까 조금 거칠게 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보쉬 제품으로 하니까 연마면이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스틸포스 제품이 얼마나 또 힘이 강할지 바꿔서 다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단으로 테스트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확실히 빠른데? 와, 이 연마면 자체가 확실히 빨리 없어지는 걸 저는 체감을 했습니다. 아까 보쉬 제품으로 할 때보다 불꽃이 확실히 많이 튀었던 것 같아요. 불꽃이 많이 튀었다는 건 많이 날아갔다는 거겠죠? 이 힘의 차이를 저는 확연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보쉬 제품으로 했을 때는 연마면이 굉장히 깔끔했었는데요. 스틸포스 제품의 고RPM으로 하다 보니까 연마면이 살짝 이렇게 탄 느낌도 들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확실히 힘이 강해서 그런지 연마를 할 때 정확도 면에서는 약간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속도를 낮춰놓고 작업을 하시면 충분히 커버가 되실 것 같아요. 최고 속도에서 연마를 하시다 보면 이렇게 정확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속도를 낮춰서 한번 연마면을 더 깔끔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3단으로 세팅해서 연마면을 더 깔끔하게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3단으로 연마면을 좀 더 깔끔하게 작업 마무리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단수 조절을 해가면서 사용하시면 고 RPM에서는 확실하게 깎아내고 저 RPM에서는 좀 더 정확도를 주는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연마력 테스트를 하면서 두 제품을 비교해 봤는데요. 확실히 손에 딱 잡았을 때는 보쉬 제품이 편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 제품을 사용을 해보니까 스틸포스의 장점이 확실하게 드러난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 제품이 현재 세일을 해서 한 5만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제품은 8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립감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은 보쉬를 계속 쓰셔야겠지만 힘과 스펙이 중요하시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AS 부분에서도 국내 수입사가 책임지고 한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스틸포스 제품의 4인치, 5인치 겸용 핸드그라인더 TH-100G 제품의 리뷰를 마치겠고요. 여러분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잼툴의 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